어이구. So you. 자, 스킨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깔게요, 하나씩. 나는 원하는 게 하나, 둘, 세 개.
Damn, what is that, bro?
이게 떴으면 좋겠다. 아, 리펄 소드 까보자. 자, 일단 하나. 자, 다음. 잠깐만, 못 떴어. 야, 잠깐, 빨간색인 것 같아. <laughs> 잠깐만, 타이밍. <laughs> 잠깐. 뭐야, 뭐 빨간색인데? 호라이즌 스킨인데? 이벤트 호라이즌 legendary sniper. 아, 그래도 뭐 legendary 스킨이니까. 자, 하나 더, 하나 더. 마지막 발리송. 아, 그래도 나는 저 위까지 올라가 열리게 되고요. 마우스가 죽어버린 것이요. 아니, 아, 이런 거 안 떠. 난 이런 거 안 떠. 아, 지금이니? 어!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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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아, 이거거든. 이거거든. 바로 떴잖아. 이거거든. 대화 한번 까볼게요. 자, 가보자. 아, 나, 아, 나. <laughs> 오케이, 나. 오케이, 나, 너, 나, 나, 너. 오케이, 나. 없는 스킨, 그래, 그래. 없는 것보단 낫다. 나. 오케이, 오케이. 없는 것보단 낫다. 자, 다음. Next, next, next. Next. 자, 가보자. 과연. 아! <laughs> 진짜. 야, 근데 세 개가 다 어떻게. 가보자. 제발! 아! 아이고. 아이고. 지금이니. 아! <laughs> 잠깐. 아! 아, 나 스킬 없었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스킬 없었어. 어우, 개꿀이네. 이쁘네. 여러분 이쁘지 않아요? 아, 너무 이쁜데? 최고인. 자, 과연. 아! 다시 봐. 자, 가보자. AK-47 가자. 아!
What the fuck?
아, 피쉬를 해야 되나요? 아, 한번 재물.
I'm gonna be Hokage one day!
아!
You sure about that? You sure about that? That's why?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You sure it wasn't because after the thing that happened to me, no one could look at me without dying laughing?
카나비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아!
You sure about that?
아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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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괜찮아.
You sure about that's not why?
일단 괜찮아. 아, 괜찮아. 일단 오케이. 데저트 이글 괜찮아. 갖고 싶었어요. 좋아요. 싫어하는 속도. <laughs> 이렇게 해야지. 이거 사람들이 끌 거 아니에요. 예. 지금이야. 지금이야. 어? Chill bro, chill bro. 하나. 아, bombardier crocodilo 하나 나왔고요.
Bombardiro crocodilo.
다음. 아, 아이, 아, 아이, 아이, 아유, 진짜.
冻住，不许走。
소슈, 오시과. 아, 메이 궁극기 아닌가? 메이총. 오버워치 메이총 아닌가? 똥슈 우시스와. 대사 이거 맞나 이거? 똥슈 우시스와.
What?
오, 좋은데 나쁘지 않아. 킹어. 자, 한번 마지막 거. <laughs> 뭔 소리가 있네.
Oh, what are you talking about, man?
<laughs> 자, 아이, 마지막. 자, 보시죠. 마지막 깔게요. 원어민 소리. 바로 그냥 중국형 나왔잖아. 아! 저 조로 됐어요. 조로. 저 조로입니다. 조로. 저 조로입니다. 조로. 3도류 완성. 3도류 완성했다 그냥 아주 그냥 끝났다 그냥. 3도류? 그냥 완성해버려. 3도류. 3도류거든. <laughs> 진짜. 3도류 완성했다 그냥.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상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 판 하고 가야 돼 이거. 아, 이거 한 판 하고 가야 돼 이거. 아, 한 판 하고 가야 돼. 아, 근데 못 잡잖아? 망한다. 오! 바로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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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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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가자. 돌격소총. 짠! 이럴 리가 없어. 아니, 이럴 리가 없다고. 내 역사상 왜 이리 더럽게도 없네 이거 진짜 이거. 아, 비로님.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다. <laughs> 아, 자, 가보자, 가보자. 이제 하나씩 가야 된다니까 이거 봐봐. 자, 과연? 아!
이거거든. 이거야. 이거거든, 이거거든. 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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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잠깐만. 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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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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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해보고 싶었어. 와. 돈 뿌려, 그냥. 이 기세를 뭐라? 와! 이거거든. 쟤 봤어? 세계 망했잖아, 그냥. 어? 저쪽 망한 거 봤어? 어. 나야. 형이야. 1 1.5. 가자. 아이언맨. I'm Iron Man 나왔네. I'm Iron Man. 오케이. 귀를 모아서 약간 쏴야 되는 그런 느낌. 술래잡기 고무줄 놀이. 아, 야, 왜 이렇게 잘해? 오, 야, 뭐야? 오케이. <laughs> 나쁘지 않다. 스코어 지금 나쁘지 않아. 얘들아 잘하고 있어. 킹아. <laughs> 좋아. Good good. 다들 잘했다잉. 이거거든. 아! 아이고. 자, 간다잉. 앗! <laughs> 앗! 와우. 오. 오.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오케이, 인정. 오케이. 어. 물음표? 아, 썼는데.
물음표? 아이 정말. 아이 뭐 여기 중세시대냐고. 총 들고 싸워야지 뭐 칼 들고 싸우고 있어 지금 여기서. 아유, 건담 빌드 파이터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케이. 아, 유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떤데? 이거거든. 이게 접니다. 아, 한번 따여드렸다고? 오케이, 한 번 더 가자. 플리샷 대기 중이었어. 지금이니. 아, 약치차 맞았고. 자, 이제 한방 싸움이죠. 서로서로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빵! 아, 한번 봐줬죠. 고양이 치료를 했어. 한 대 더. 나치총. That's me. 한 번 더 따여드렸나요? 아, 오케이. <laughs> 이게 좀 <laughs> 오케이. 후! 고양이 애용수 쓰겠지? 어딜? 안 되지. 에? What? 아, 저렇게 빨라? 아, 뭐야 저거. 아니 뭐야 저거. 한번 유런님의 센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유런님의 센스 한번 보겠습니다. 아, <laughs> 아유, 아유, 유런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킹아, 킹아. 한번 어떻게 까는 거 까드릴까요? 예. 저 뭐야, 시체야 뭐야? 시체야? <laughs> 시체였어? 앗! 뭐야? <laughs> 나 잠깐 뭐 해주는 거지? 마, 니가 와라. 감사합니다, 예심님. 자, 간다잉. 자, 간다잉. 자, 가보자. 어! 킹아. 하프. 오늘 한 방에 끝낸다잉. 기회는 한 번. 아, 실패! 망했어. 한 번 더. 한 방에 노려야 된다. 한 방에 끝내야 된다. 아. 허허.
아! 저건 왜 못 잡았지? <laughs> 저걸 왜 못 잡았지?